안녕하십니까. 비행연구원의 이강희입니다. 자, 이번 주제는 그 체공 진입 방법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기초 과정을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체공하니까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게 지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요. 어, 지금 그 저쪽 캐나다에 계신 독자분께서 아, 아, 이 체공에 대해 좀 빨리 좀 알았으면, 먼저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이 내용을 아, 좀 앞당겨서 편성을 했습니다. 어, 뭐 기초과정 하시는 분도 어차피 이제 계기비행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죠? 계기비행 안 하실 겁니까? 계기비행 필수인데 계기비행을 알아야 되니까 민지 미리 체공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초과정이라면 한번 맛을 보시고, 또 이제 지금 뭐 계기비행 하고 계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것을 뭐 복습하는 방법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내용은요, 계기비행의 책에 잘 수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문제집도 거기에 있거든요. 문제집도 막 다양한 방법 문제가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풀어보시고, 지금 여기 설명한 내용도 한번 같이 비교해 보시고 해서 완전한 자기 지식이 될 수 있도록 체공 진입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사실 체공은요, 어, 자, 오른쪽 한번 그림 한번 보세요. 그, 이거, 이것은 지금 공항은, 공항은요, 한정이 돼 있잖아요. 이거 금방 뚝딱뚝딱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지금 비행기는 계속 항공, 항공교통량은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대의 항공기가 들어왔어. 근데 뭐 공항 수용 용량, 능력, 용량이 초과했을 때는 어느 특정 지점을 딱 선정을 해서요, 계속 거기서 홀딩하시오. 특정 지점에서 특정 공역에서 홀딩하시오. 또 들어왔어. 그러면 다시 당신은 그 천 피트 간격을 또 주고 거기서 홀딩하시오. 또 들어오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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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게 층을 쌓는 거예요. 이렇게 층, 층. 그렇죠. 공중에 이게 층을 쌓는다니까요. 문제는 이렇게 잘 보이는 데서 층을 쌓도 있겠지만 구름 속에서 이렇게 층을 쌓아야 되는 거예요. 구름이 땅에서 구름 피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구름이 있는 속에서도, 구름 속에서도 이렇게 다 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수를 준수하지 않으면 잘못하면 큰 사고가 나는 거예요. 고도, 요런 얼마나 잘 준수해야 됩니까? 이렇게 천 피트 간격으로 막 돌고 있는데. 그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계기비행 하시는 분들 이건 필수 중에 필수예요. 거기 모든 그 필기서, 필기 시험에서도 이거 체공이라든지 체공 진입 방법 다 결정할 줄 확실하게 알아야 되고, 실제, 실제 실기평가에서도요, 이 체공 진입 방법 빨리 결정을 하고 다, 어, 이렇게 진입, 체공을 훌륭하게 이쁘게 잘 <laughs> 그릴 수 있어야 돼요. 막 그냥 울퉁불퉁 튀어나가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어, 체공 진입 방법이 뭔가 중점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체공 그 이게 체공이란 뭡니까? 쉽게 얘기해서요. 여러분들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대, 저 백화점에 갔는데 많은 사람이 차량이 몰렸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그냥 할 수 없죠. 그냥 뭐 딱 대기시킬 거 아닙니까? 대기 차를 시동을 끄고 대기하든 뭐 하든 쭉 대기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공중에서는 어떡하죠? 아, 공중에도 엔진 사 시동 끄고 대기하쇼 라고 할 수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특정 특정 공역을 딱 할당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왜 특정 공역이냐면 다른 공역으로 멀리 가버리면은 다른 곳 다른 항공교통에 지장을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정된 공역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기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정의를 보면 in aviation, holding is a maneuver designed to delay an aircraft already in flight while keeping it within a specific airspace 라고 되어 있어요. Specific airspace. 특정 지정된 공역이라는 거고요. Within의 지정된 공역에서 하나의 기동이다. 기동술. 항공기 기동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아, 우리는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뭐 holding에 대해서 나가기 전에 먼저 좀 더 entry entry 방법의 procedure에 대해서 다루기 전에 이 holding의 기본 용어를 잘 알아야 돼요. 이거 모르면 뭐 안 되니까. 그럼 먼저 이것을 다 이해를 해야 음, 다음 진도가 나가니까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Holding fix. Holding fix는요, 여기를 기준으로 holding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냐? 교차점이 될 수 있어요. 교차점. 그죠? 아니면은 VOR, VOR station, 아니면 vortex station, 뭐 DME 거리, 뭐 이렇게 딱 교차로 정확하게 항법 장비로 식별할 수가 있어야 돼요. 식별을 못하는 것은 아무데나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확실하게 식별할 수 있는 holding fix가 주어집니다. 그죠? 그러면 holding fix를 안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을 inbound course라고 하죠. Inbound 또는 holding course라고 합니다. Holding course. 그죠? Holding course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Inbound. 그럼 반대는요? Outbound죠. 뭐 outbound course. Outbound course. 근데 더 여기서 더 중요한 게 abeam이라는 게 있어요. Abeam. Abeam이라는 것은 holding fix부터 구십 도 되는 지점입니다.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되는 지점은 abeam이라고 그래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Abeam. 아, 구십 도 지점. 이거는 abeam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Abeam. 그래서 아, 이거는 지금 무슨 선이에요? 어, 어느 방향으로? Right turn이죠. Right turn이죠. 오른쪽으로 지금 선을 하겠습니다. Right turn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게 우리가 표준이다. Standard holding pattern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Standard holding pattern, pattern, 그 다음에 right turn. 그러면요, Standard 있으면 non-standard가 있겠죠? 있죠. Non-standard는 바로 이렇게 됩니다. 반대 방향이에요. 이렇게.
Non standard는 left turn입니다. 그죠? Left turn. 반드시 holding 지시에 left turn이라는 지시가 나옵니다. 근데 standard는요, 없어요. 기억하세요. Standard는 선의 방향이 지시가 안 됩니다. 그런데 non standard holding pattern은 반드시 끄트머리에 left turn이라는 지시가 붙게 돼 있어요. 아셨죠? 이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넘어갑니다. Standard holding pattern 있죠? Standard holding pattern. 하하. 이게 이제 holding pattern entry procedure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일 많이 이제 이 접하게 되는 이 그림인데요. 이거 보세요. 여기 여러분 배웠죠? 이거 fix로. 이게 뭡니까? 코스에서 holding course라 있죠. 이거 inbound course, 이거 outbound course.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inbound, 저 inbound course 또는 holding course를 중요로 칠십 도, 요 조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칠십 도를 그리라는 거예요. 칠십 도를 해서 선을 쭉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큰 반경 요것이 direct입니다. 그죠? 그 다음 그 다음 큰 반경이 어, parallel, 그 다음에 teardrop. 그래서 크기 순서로 이렇게 정확하게 잘 그리면요. 크기 순서로 해도 direct, 다음에 parallel, 그 다음에 teardrop. 영어 알파벳 순서로도 딱 맞죠. 그죠? D 제일 먼저니까 제일 크고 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요, 아 이제 자꾸 연습을 아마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holding side라고 합니다. Holding side. 이건 non holding side겠죠. 그죠? Holding side. Holding side에서 direct하고 parallel이 위치한다. 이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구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이제 이건 뭡니까? Direct course죠. Direct. Direct, direct entry죠. Direct entry. 그래서 항공기가 이렇게 녹색 방향 뭐 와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일, 일, 이 들어가는 건 일, 이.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렇게 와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Direct course. Direct가 이게 direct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오든지 간에 이렇게 통과해서 fix를 통과해서 이렇게 돌아가면 된다. 이것을 우리는 direct course다. 그러면 어, 이게 주어진 게 왼쪽 그 보면요. Cessna 원, 쓰리, 원, 투, 쓰리 Bravo hold east east가 주어졌네요. East. 이 방향이 반드시 주어지더라는 게 방향. 요걸 기준으로 east. 그죠? East. Vortex of zero nine zero, zero nine zero nine zero radial, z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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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dial. 그 다음에 고도 팔천.
그러니까 여기서 그 radial이라는 이 radial이 outbound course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Outbound course다. Radial이 outbound course다. 왜냐하면 outbound course가 굉장히 앞으로 중요합니다. 이게 다음 나올 건데 outbound course, outbound course 이게 브이오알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outbound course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뭐라고요? Direct entry입니다. 이건 이제 parallel이죠. Parallel. Parallel 말 그대로 parallel 평행인데 어디하고 평행이냐? 딱 돌아서 holding fix를 통과한 뒤에 일 분 동안 비행. 그 다음에 다시 쭉 백팔십 도 해서 이렇게 딱 들어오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그죠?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걸 이와 같은 방식 일, 일 분간 평행으로 가서 이렇게 돌아간다. 이것을 우리가 parallel entry다. Parallel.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제 이 지역이 어, 제로나인제로 radial이니까 이건 outbound course 있다는 거 잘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Teardrop이죠. Teardrop이면 그 명칭 자체가 뭐로 뭐 같이 생겼어요? 눈물방울 같이 생겼잖아요. 문, 뭐 불채꼬리라고도 하고 또는 offset entry라고도 합니다. Teardrop 또는 offset entry라고도 해요. 그냥 여기 fix를 통과해서 이렇게 가다가 일 분 동안 해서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뭐 좀 잘못 돌아서 이렇게 멀, 멀리 갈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뭐 정확하게 이쁘게 이렇게 딱딱 들어가는 경우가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하기에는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쉽진 않아요. 그래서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 outbound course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이제 한번 자, 이제 이게 holding에서 브이오알을 VOR holding을 많이 하거든요. VOR holding을 제일 많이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은 이, 과, 이 과제는 여러분들이 브이오알에 대해서 완전히 다 통달했다. 이런 가정하에 지금 시작을 하는 겁니다. 강의가 시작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VOR 오리엔테이션에 대해서만 하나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체크 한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왼쪽 오비에스는 얼마입니까? 이백오십네요. 오비에스는 이백오십, to from 지시기는 이를 지시하고 있군요. CDI 센터입니다. 당신의 위치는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아, 나의 위치는 제로 칠십 radial 어딘가에 있겠죠. 맞습니까? 안 맞으면 여러분 다시 해야 됩니다. 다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오른쪽 거요. 오른쪽 OBS 제로칠십에 돼 있죠. To from 지시기는 from으로 돼 있죠. CDI 센터에서는 당신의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제로칠십 radial에 있습니다. 이러면 여러분들 정상적으로 잘 학습을 하신 거예요. 다시 한번 합니다. 그러면 왼쪽 계기에서 왼쪽 계기에서 to from 지시가 from을 지시하고 있어요. From을 지시하고 있네요. 당신의 위치는 어디 있습니까? 위치는요? 어, 이오오오. 정확합니다. 잘 알고 계신 거예요. 오른쪽 to from 지시가 to를 지시하고 있어요. 이때 항공 당신의 위치는 여기 선상 어딘가에 있다. 여러분들 이것만 정확하게 다 네 개, 네 문제를 다 맞추셨으면 브이와이알 오리엔테이션을 여러분들 확실하게 잘 알고 있는 겁니다. 브이와이알 오리엔테이션을 못하면 이 holding을 못합니다. Holding 이제 한번 사례입니다. 사례. 이렇게 주어졌어요. 이렇게 왼쪽 계기와 왼쪽 브이와이알 계기와 같이 주어졌고 당신의 위치 및 그 다음에 아 관제사가 Cessna one two three Bravo hold north east north east of A B C vortex on zero five zero radial at five thousand, 아, eight thousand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 그러면요. 이건 평가관이 이렇게 지, 이렇게 지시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얼른 당신은 조종사는 어떻게 해야 돼요? Kneeboard를 꺼내야죠. Kneeboard 딱 꺼내가지고 얼른 십자선 이렇게 딱 그으세요. 십자. 그죠? 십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렇죠. 제로오오 radial 졌으니까 제로오 내가 holding 이게 뭐예요? Holding course잖아요. Holding course. 제로오오 radial 딱 선을 긋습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아, 아 여기 있구나. North east 방향이 먼저 나왔으니까 방향 딱 알 수 있잖아요. 여기가 north east니까. 그죠? North east하고 제로오오 이게 해서 쭉 선을 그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리면 되죠. 얼른. 얼른 이제 아 여기서 지금 저, 어, 뭐 right turn이라든지 left turn이라는 얘기 없었잖아요. 선의 방향이. 그럼 표준이라는 거죠. Right? 그러니까 이렇게 쭉 그립니다. 얼른 racetrack을 이렇게 뚝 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그냥 대충 그리지 마시고 시험 평가할 때 이렇게 그 저기를 그 자, 잘한 이제 plotter를 이렇게 소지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고 이렇게 그려야 돼요. 이렇게 잘 그리시면 이게 잘 나옵니다. 지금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칠십 도선. 그래서 이렇게 칠십 도선을 딱 해서 그러니까 아 얼마입니까? 제로사제로가 납니다. 제로 아, 삼백사십, 삼백사십 radial 나오죠? 삼백사십. 여기 나왔잖아요. 이제 딱 그 결정이 됐잖아요. 결정이 된 겁니다, 이제. 자, 그죠? 아하, 방향 나왔잖아요, 여기. 아, 이쪽 넓은 이건 direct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덜 넓은 곳은 parallel, 그 다음 좁은 곳은, 그죠? Teardrop이 딱 나왔다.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누구? 내 위치를 판단한다? 무엇으로? 자, 무엇으로 판단하냐? 내 위치를 판단해야 됩니다. 어쨌든 이, 이 브이와이알 송신소를 기준으로 해서 내 위치. 얼마입니까? 위쪽 계기를 보니까 어, 지금 뭐 오비에스는 제로칠제로에 되어 있고 to from 지금 from을 지시하고 있죠. 내 위치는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제로 칠십 있습니다. 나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럼 나의 위치, 진입 방법은 그냥 direct가 direct. Direct잖아요. Direct로 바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Direct로 들어가면 된다. 이것을 지금 요약을 한 것이 이제 왼쪽, 오른쪽 어, 하단 십자선을 먼저 그립니다. 팔방위를 판단하고, 그 다음에 radial선을 긋고, 그 다음에 체공 패턴을 결정을 하고, radial 칠십 도 선 중요하죠. 칠십 도 선 그리고 항공 위치 판단, 진입 방향 판단. 명확하죠? 이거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훈련 자꾸 하셔야 돼요. 방법이 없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이제 아까는 그, 어, 뭐 브이오알로 이제 내 위치를 판단했는데, 아, 이거는 heading indicator로, heading indicator, heading indicator로, 나, 이것을 발, 그렇죠. Entry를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네요. 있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자, heading indicator 방, heading은 반드시 어디로요? Fix를 지정을 하고 있어야 돼요. Holding fix를 지정을 하고 이제 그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서 선을 긋습니다. 몇 도요? 아, 여기도 칠십 도 선 이렇게 그려요. 칠십 도. 왼쪽이면 이건 저 right pattern이니까 right right 어, turn이니까 right turn이니까 이제 오른쪽은 사용하면 돼요. 오른쪽은. 왼, 저 left pattern 왼쪽을 사용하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요. 하나 긋죠? 이렇게 그러니까 나오죠. 넓은 간격 direct고 더 그 다음 넓은 건 parallel 이쪽엔 teardrop이다. 그죠? Cessna one two three Bravo hold East of the A B C Vortex on zero nine zero radial at eight thousand인데 zero nine zero radial인 게 뭐라겠습니까? 이게 그렇죠. Outbound course입니다. Outbound course. Outbound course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이 방법은 direct입니다. Direct라는 거죠. 그죠? Direct입니다. 다음 볼까요? 똑같잖아요. 이것도. 이것도 똑같은. 자, ABC Vol South West입니다. 그 다음에 이백오십 radial, 이백오십 radial, 이백오십 radial. 이게 outbound course입니다. Outbound course 어디 있습니까? 똑같았는데 이백오십 여기 있네요. 이백오십. 아하. 이건 뭐예요? Teardrop 들어가면 됩니다. Teardrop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적절하다. 그죠? Teardrop. 그래서 답은 teardrop. 또 다른 아, 이건 뭐, 어, 아, bound 해서 제로 on three two zero radial at eight thousand. 아, left turn이라는 left turn이라는 게 지시가 있을 때는 여기다 동그라미를 쭉 쳐놔야 돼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헷갈리니까. Left turn은 반대 방향이라고 했죠. 반대 방향으로 칠십 도 선을 그은다고 그랬죠. 반대 방향 칠십 도 선을 그어 똑같습니다. Direct 큰 방향이 direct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이 parallel teardrop 이렇게 딱 그죠? 그 다음에 radial은 그 radial에서 outbound course는 얼마입니까? Outbound는 삼, 이, 영 삼 이십 있습니까? 삼 이십 여기 있네요. 여기. 이건 진입 방법은 아, parallel이 가장 적당하다. Parallel이 답이다. 이렇게 parallel. 이런 parallel이라고 쓰면 됩니다. 아, 그다음 아, 이제 보세요. 음, 여러 가지 이제 parallel 진입 방법에 대해서 아, 설명을 드렸는데, 아, 이거 너무 복잡해서 이거 못 하겠네 이렇게 하시는, <laughs> 그죠? 근데 이거 하셔야 됩니다. 이거 자꾸 연습하세요. 여러분들 그려, 그려놓고 연습하고, 그려보고 계속 연습을 하세요. 그것은 이제 어, 계기비행 책도 있고, 여기 지금 강의도 있고, 또 어디 있습니다. 문제집에도 다 있어요. 문제도 여러 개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아 이렇게 해서 문제를 내세요. Holding instruction을 할 수가 있어요. Holding instruction을 딱 만들어서 빨리 그려보고 이 진입 방법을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빨리. 뭐 시간 무한정 하지만 뭐 시험 시간이 다, 다 까먹으면 안 되니까. 그런 게 빨리빨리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신속하게 어, 결정할 수 있는 어, 능력을 갖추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무 여러분들 걱정, 아유 이거 복잡해서 그렇게 뭐 걱정하실 건 없어 사실은. 왜냐면 거의 대부분이 published holding pattern이에요. Published. Published는 뭡니까? 그냥 이게 발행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차트에 발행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아, 이 방향으로 가라. 그죠? 아, outbound course, inbound course 나왔잖아요. 그 에프엠에스 이종할 때 여러분들은 오토파일럿 이용할 때는 아, inbound course, outbound course, hold mode를 딱 hold, hold mode를 선택을 하면 hold mode 선택하면 비행기가 혼자 잘 그립니다. 아주 이쁘게 그려요. 요 지금 아래 그림이 이겁니다. 이게 이게 자동 모드예요. 자동으로 혼자 이건 뭐 뭡니까? 이렇게 딱 해서 어? 들어가고 있네요. 이런 방식으로도 들어가요. 어쨌든 얘들은 hold moding을 해놓으면 이제 그 제품에 따라서 잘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뭐, 아, 이거 뭐 시제까지 엄청나게 어? 머리 아프게 배웠는데 아, 이거 뭐 배울 필요 없네. 그렇습니까? 그럼 반납해야 되겠네? <laughs> 반납하시려니까? <laughs> 반납. 근데 아 이건 시험을 봐야 돼. 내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필기 시험이든 실기 시험이든 여러분들 이거 자동으로 합니다. 필기 시험. 아, 이거 holding entry 결정하시오. 아, 이거 자동으로 다 나오는데요? 이렇게 하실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하든 좀 골, 머리가 좀 아프긴 하지만, 처음에는 머리가 아프긴 하지만 계속 할 수, 연습에 연습하면 여러분들 이 holding entry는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 과제 holding entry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비행연구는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